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오정규입니다. 오늘은 주말인데요. 저는 뭐 주말에도 약속이 없으면 이렇게 출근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밖에 비가 조금 많이 내리고 있네요. 이럴 땐 영상을 찍어야죠. 오늘은 이렇게 제가 카메라를 킨 이유는 제가 이번에 협업들을 해서 생긴 협업 비용을 이제 내돈내산 컨텐츠를 하려고 커뮤니티에다가 글을 썼는데요. 이제 그 댓글들을 보면서 이제 구독자분들이 궁금하셨던 아이템들을 지금 제가 리스트를 꽉 채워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댓글들을 보면은 제가 또 좋아하는 브랜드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셨으면 좋겠다라는 댓글들을 보게 됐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번 겨울에 정말 만족했던 브랜드가 있었나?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예, 웬걸 지금 제가 입고 있습니다. 제가 진짜 거짓말 1도 안 보태고 겨울 내내 한 번도 빠짐없이 입었던 브랜드인데요. 바로 일꼬르소라는 브랜드입니다. 네, 이 영상은 브랜드의 지원이나 그리고 제품을 협찬받아서 하는 영상이 아닌 순수한 영상이니까요. 편하게 보시면 됩니다. 제가 왜 일꼬르소라는 브랜드를 좋아하게 됐냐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가 겨울에 한 번도 빠짐없이 이 브랜드의 옷을 입었는데요. 제가 옷을 되게 전투적으로 좀 심하게 입습니다. 제가 일을 할 때 이제는 배송을 하고 이제 좀 험한 일을 좀 많이 하다 보니까 그래도 추우니까 이제 패딩을 입고 해야 돼서 제가 이 옷을 입고 웬만하면 그런 작업들을 다 하는데 진짜 늘 새 것 같아요. 일단 이 퀄리티가 좋을 수밖에 없는 게 사실 일꼬르소라는 브랜드가 대기업 계열의 브랜드다 보니까 사실 퀄리티나 그리고 부자재 그리고 공임 같은 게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퀄리티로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데 사실 옷이라는 게 퀄리티만 좋다고 해서 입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이제 저처럼 약간 무난하고 포인트가 과하게 들어가는 걸 별로 싫어하시는 분들한텐 너무 좋은 디자인들이 많아요. 뭔가 되게 미니멀한 느낌과 스트리트한 느낌이 중간에 약간 겹쳐진 그런 느낌? 그런 게 굉장히 많아요. 밤에 뭐 약속이 잡혔다, 아니면 여자친구를 보러 간다, 그럴 때 그냥 이너랑 바지만 약간 대충 무드에 맞게 입어주시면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그래서 일꼬르소의 브랜드의 옷은 코디하기도 굉장히 쉬운데 그렇다고 너무 무난하지 않는 옷을 지향하시는 분들한테는 정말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브랜드입니다. 이런 대단한 브랜드에서도 이젠 정말 감사하게도 이제 요번에 저한테 협업 요청이 들어왔었는데 제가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브랜드인데 뭔가 유료 광고라는 그런 타이틀이 하나 붙어버리면 그 의미가 퇴색되는 게 굉장히 싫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역으로 부탁을 드려서 제가 이번 시즌 중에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그런 자켓이 있었는데 샘플로 보내주시면 제가 영상을 찍고 다시 반납해드리면 어떨까라고 제가 제안을 드렸는데요. 이제 흔쾌히 허락해 주셨습니다. 제가 한번 소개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일꼬르소 one pick 바로 데님 초어 자켓인데요. 이게 추어 자켓이 아니고 초어 자켓입니다. 네. 추어 자켓. 이제 workwear의 하나의 일종의 이제 디자인인데요. trucker 자켓이라든지 거기에 이제 일부분에 속하는 바로 초어 자켓입니다. 그래서 제가 one pick한 제품인데 보는 눈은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일꼬르소에서는 이 제품을 구매할 수가 없다고 합니다. 일시 품절이 돼 있는 상태예요. 초도 물량은 이미 품절이 됐고 지금 1차, 2차 지금 예약 주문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브랜드의 요청에 의해서 찍은 게 아니라 이제 제가 요청한 거기 때문에 지금 좀 아쉽게도 이 데님 자켓을 바로 구매를 하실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데님 자켓은 제가 룩북을 보자마자 정말 너무 예쁘다라고 생각했던 초어 자켓인데요. 사실 일반적으로 이제 초어 자켓이나 이제 trucker 자켓 등을 생각을 해보면 밑단이 굉장히 짧고 슬림하게 들어간 자켓들이 많은데 이 초어 자켓 같은 경우에는 오버한 핏감으로 옆 라인이 빠져있기 때문에 그런 일반적인 데님 자켓과는 이제는 핏감에서 조금 차이가 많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밑단이 상당히 길게 빠진 것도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이거는 사실 사람들의 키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도 있지만 제 골반 정도까지 오는 그 딱 라인감 때문에 이너를 매치했을 때 그 밑단이 되게 이쁘게 보일 만큼의 기장감을 갖고 있어서 저는 이 자켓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저같이 약간 마른 분들한테는 체형 커버도 괜찮은 자켓이고요. 요즘 트렌드에 맞게 여러 가지 스타일링도 굉장히 범용성 높게 할 수 있는 자켓입니다. 그리고 이 데님 자켓의 특징이라면 또 이 주머니 포켓 부분이 이런 식으로 포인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일꼬르소 브랜드의 옷들은 제가 앞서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굉장히 무난한 옷 같은데 거기에 스트리트함이 5% 정도? 이렇게 한 방울 탁 들어간 느낌? 정말 잘 녹아져 있어요. 그냥 하나만 걸쳐주셔도 어느 정도의 포인트를 갖고 있기 때문에 코디가 굉장히 쉬워집니다. 되게 깔끔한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이 흑청 자켓을 조금 더 추천드릴 것 같고요. 그래도 뭔가 계절감에 맞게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데님 컬러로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코디 방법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전체적으로 무난하고 이너들도 가급적이면 깔끔한 류로 그냥 코디만 해주셔도 깔끔한 남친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일꼬르소는 스트리트한 느낌이 묻어나 있는 브랜드이기 때문에 스트리트하게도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 초어 자켓으로 몇 가지 코디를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블랙 데님 초어 자켓을 활용해서 데일리하게 코디해봤습니다. 비슷한 색감의 생지 롤업 데님을 매치해주고 캐주얼한 커스텀 슈즈를 신어줘서 캐주얼한 무드를 연출했고, 기본 흰색 셔츠를 매치해서 깔끔하고 기본적인 데일리 룩을 연출했습니다. 이번엔 블루 색상 코디인데요. 오버한 핏감의 자켓이어서 두꺼운 후드 집업을 레이어드해서 데일리하게 연출했습니다. 후드를 레이어드하지 않아도 단품으로도 충분히 포인트를 줄 수 있는 데님 자켓입니다.
네, 제가 이번 시즌 일꼬르소의 두 번째 픽은 바로 세미 오버핏의 미니멀 플라이트 자켓인데요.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이 자켓입니다. 이 자켓 같은 경우에는 군용 플라이트 자켓을 미니멀하게 재해석한 자켓입니다. 이 플라이트 자켓 같은 경우에는 사실 디자인적인 요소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크롭한 기장감과 그리고 밑단에 밴딩 처리가 되어 있다는 것과, 그리고 요즘은 필수죠. 이젠 two-way 지퍼로 되어 있고, 제가 생각했을 땐 가장 큰 디자인적인 포인트라면 이 주머니의 위치가 굉장히 위에 있고 이 소매 포켓입니다. 일꼬르소를 많이 입으셨던 분들은 알겠지만 이 일꼬르소의 시그니처 버튼이 있는데요. 바로 이 뒤에 로고로도 시그니처가 포인트가 되어 있습니다. 뭔가 일꼬르소의 제품 디자인들은 정말 하나하나가 뭔가 되게 일관된 것 같아요. 굉장히 무난한 옷인데 뭔가 이런 포인트들이 거부감 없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한 가지 좀 아쉽다고 생각하는 건 이 포켓 부분이 조금 너무 큰 것 같아요. 이건 제 취향 이죠. 네. 그래도 너무 과하게 큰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포인트를 주기에는 정말 적당한 디자인 같습니다. 그리고 이 자켓에 정말 크나큰 특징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깜빡할 뻔했는데 바로 이 등판에 여유 있는 플랩이 있어요. 이렇게 몸을 움직였을 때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롭고 활동성 있게 해주는 디자인입니다. 이 플랩 부분 같은 데를 보면 이런 작은 부분의 디테일까지도 이제는 신경 쓰는 거를 보니까 대성할 브랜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옷을 코디할 때 포인트들이 군데군데 있기 때문에 이너는 굉장히 깔끔한 쪽으로 코디해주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옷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무난하게 코디도 가능하지만 스트리트으로 코디하셔도 굉장히 좋을 만한 디자인입니다. 색상은 두 가지로 나오는 것 같고요. 저처럼 무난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검정색을 추천드리고 색감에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색상을 추천드립니다.
저는 블랙 색상을 코디해봤는데요. 정말 정석적이게 깔끔한 미니멀 느낌으로 코디해봤습니다. 자켓에 포인트가 많기 때문에 세미 와이드 슬랙스와 깔끔한 흰색 티셔츠를 매치해서 코디했습니다. 플랩 부분 때문에 어깨 라인이 잘 잡아줘서 체형 보완에도 좋았던 디자인이었습니다.
제가 요번에 픽한 이 두 가지 제품을 모두 다 보셨고요. 사실 이번 일꼬르소 브랜드의 시즌 제품들이 굉장히 미니멀하고 예쁜 옷들이 많습니다. 사실 다 픽하고 싶었는데 영상이 너무 길어지고 지루해질 것 같아서 제가 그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제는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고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이 자켓 두 가지를 준비해봤고요. 사실 일반적인 브랜드보다는 가격대가 조금 있는 브랜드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조금 어려워할 수 있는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 브랜드를 실질적으로 입어보고 이 한 겨울을 나다 보니까 그만한 가격에 값어치를 하는 옷들을 만드는 브랜드니까요. 나중에 옷을 구매하실 때 한번 뒤돌아볼 수 있는 브랜드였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제 최애 브랜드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항상 열심히 노력하는 패션 유튜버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패션의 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전 여러분들이 내일 더 멋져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패션 유튜버는 오정규입니다. 감사합니다.